네, 안녕하세요. 오늘 섹션 2의 첫 번째 질문 들어갑니다.
1. Peru is
자, 우리 한번 is까지 한번 다 끊어보세요. Is. Peru is. Peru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나라 페루를 말하는 거고요. Is는 뭐뭐이다, 뭐 존재를 나타낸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하는데, 자, Peru는 뭐이다 그러면 Peru는 뭘까라는 궁금증을 가지고 그 다음을 연결시켜 봐야 돼. 알겠죠? Peru is 뭐냐?
one of South America's most beautiful countries.
까지. 자, one of에 동그라미 쳐보세요. One of. One은 몇 개죠? 하나죠. Of는 뭐뭐 중에란 뜻이야. 자, one 하나야. Peru는 하나야. 근데 of 뭐뭐 중에, of 다음에 나오는 것 중에. South America. South는 남쪽이란 뜻이에요. South. America는 미국이죠. 그러면 South America는 남미예요. South America's most 가장, most 가장 beautiful 아름다운 countries 국가들 중에 하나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페루는 아름다운 나라 중에 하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순서대로 자연스럽게 내용을 그려가세요. 상상력을 발휘하셔서.
Now,
이제 now, now는 이제 내용을 이끌어가고 있죠.
there is a new and exciting way
까지 끊어보세요. 자, 먼저 there is를 보면 there is 뭐뭐가 있다라는 뜻이잖아. New 새롭고 and exciting way 그리고 아주 exciting, 원래 exciting은 흥미롭게 하는 이죠. Exciting 신나게 하다. Exciting way 새롭고 그리고 굉장히 신나게 하는, 신나게 만들어주는 그런 방법이 있는데 어떤 방법?
to experience
경험하는 방법이야. 경험하는. 뭐를 경험하냐?
the beauty of Peru.
The beauty of Peru. 페루의 아름다움을 말이야. 그럼 그 옆에 이렇게 줄이 하나 그어져 있죠. 그걸 하이픈이라고 하는 거야. 하이픈. 자, 하이픈이라고 하는데 앞에 나오는 내용을 그대로 다시 한번 설명해 주는 겁니다. 하이픈이 나오고 나서 바로 그 페루의 아름다움을 경험하는 experience, experience 경험하다라는 뜻이죠.
Experience가 아름다워. 아, 경험.
Experience 경험하는 방법. 뭐를? The beauty가 아름다움이에요. Of Peru, 페루의 아름다움. 그게 뭐냐 하면은
A hotel
그게 바로 호텔이라고 설명하고 있는 거야. 호텔. 그런데
located
자, located에다 밑줄 그고 딱 그 내용을 적어 놓으세요. located는 위치한이에요. 위치한, 위치되어 있는. locate가 위치시키다는 뜻인데 과거 분사로 사용되면서 위치되어진, 위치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위치되어진 그런 호텔. 어디에 위치한 호텔이냐?
halfway
자, half는 반이죠. half는 반이란 뜻이에요. 수박을 한 통 이렇게 가지고 와서 반으로 나눠서 그게 half야. 자, half는 반이고 way는 길이에요. 그러니까 halfway는 중간쯤을 말하는 거예요. 가는 길의 중간쯤. 그래서 halfway 중간에, 자, 중간에 위치했어요. Up,
up a high cliff.
up 위, 어디 위? High cliff, 높은 절벽 위에 말이야. 위에 그 중간에 위치한 그러한 호텔. 이걸 통해서 페루의 아름다움을 경험할 수 있다. 그 옆에 보면 사진이 하나 나오죠. 그 사진을 보면 이게 바로 halfway에 위치한 겁니다. 그리고 거기 나와 있는 절벽 있죠. 그게 바로 cliff예요. cliff. cliff가 절벽이야. 높은 절벽 중간에 위치한 것이라는 거죠.
The hotel has
The hotel has. 그 호텔은 has 가지고 있어요. 뭘 가지고 있냐?
only three rooms.
Only three rooms. 단지 세 개의 방만을 가지고 있다. 방이 많지 않아, 호텔에. 호텔에 가면은 막 방이 100개가 넘게 있죠. 그런 거 많이 봤죠? 네, 여기는 three rooms 밖에 없어. Only란 뜻은 오직이란 뜻이에요. 오직, only. 오직 three, 세 개의 방만을 가지고 있는데
They are made
자, 거기까지 끊어보세요. They are made. 그것들이 만들어진다는 뜻이야. They are made는 만들어진다는 뜻이에요. 자, make가 만들다고요. made가 만들었다고. 여기 나오는 made는 과거분사로 만들어진이란 뜻이야. 그럼 they are made 그럼 그것들이 만들어진다. 뭘로 만들어진다?
of glass.
Glass로. Be made of 플러스 명사 나와서 그것으로 만들어진다. Glass, 유리로 만들어져. 유리로.
Each is big
자, big까지 끊어보세요. Big. Each는 각각의 것을 말하는 겁니다. Each, 각각의 것은 is big, 크다. Each is big. 그 다음에 enough가 나오죠.
enough for
Enough에다 밑줄 긋고 적으세요. 충분히란 뜻으로 사용된 거야. 알겠죠? Enough는 충분한이란 뜻으로도 사용이 되고요. 충분히라는 뜻으로 사용이 돼. 여기서 enough는 each is big 다음에 나오죠. Each is big.
자, each is big enough. 충분히, 충분히 커. 뭐 얼만큼?
For two people.
For two people. 자, 몇 명? 두 명에게 있어 말이 두 명을 위해서. 그러니까 호텔의 방이 세 개밖에 안 되고 방 하나에는 두 명의 사람들이 충분히 들어갈 그다지 넓은 공간이 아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여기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Each는 각각의 또는 각각의 것을 말하는 건데 여기서 each는 각각의 방을 말하는 거예요. 각각의 방은 is big. 크기가 큰데 얼만큼? Enough. 충분히. 몇 명에 대해서 충분히? For two people. Understand? 자, enough 주의하세요. Enough가 충분한이라는 뜻도 있고요. 충분히라는 뜻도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Guests must climb
자, climb까지 끊어보세요. climb은 오르다, 올라가다, 등산을 해서 올라가거나 또는 나무 위로 올라갈 때 뭔가 이 올라가는 건 다 climb. 자, climb. 자, climb. 거기 B에다 동그라미 쳐놓고요. 소리 안 남 이렇게 써놓으세요. 소리 안 남. Climb에서 B는 소리가 안 나요. climb에서 B는 소리가 안 나요. 이런 걸 묵음이다 라고 얘기해요. 묵음이다. 자, 그러면 자, the guest must climb. 그 방에 온 호텔의 투숙객, 호텔의 손님들은 must climb. 올라가야 되죠. 당연히 산의 중턱에 있기 때문에. 얼만큼 올라가냐?
400 feet
400피트를
up the cliff
자, 절벽 위로, up이 위로죠. Cliff가 뭐라 그랬습니까? 절벽이라 그랬지. Up the cliff, 절벽 위로 올라가는데
to get to their rooms.
get to는 어디 어디에 도달하다라는 뜻이에요. Get to their rooms. 그들의 방에 도달하기 위해서 400피트를 올라가야 돼요.
If they want
까지 끊어보면 if는 뭐뭐라면이라는 뜻이죠. If they want. 만약에 그들이 원한다면 뭘 원해?
some fresh air,
Some 약간의, some 약간의 fresh air 신선한 공기. Fresh air. Fresh가 적어놓으세요. 신선한이라는 뜻이고요. Air가 공기죠. Air, fresh air 신선한 공기를 원하면
they can climb
they can climb, climb 오른다. Can climb 올라갈 수가 있어. 자, 좀 신선한 공기를 원하면 climb 올라갈 수 있는데 어디에 올라갈 수 있냐?
onto the roof
Onto 위로란 뜻이에요. Onto the roof. 지붕으로 올라갈 수 있어요. 어디에 지붕?
of their room.
Of their rooms. 그들의 방의 지붕 말이야.
As the sun goes down,
자, 여기 as는요, 뭐뭐 할 때라는 뜻이에요. 적어놓으세요. As가 뭐뭐 할 때. 그럼 as 다음에 뭐뭐가 나오면 누가 뭐뭐 할 때. 자, as the sun, 태양이 goes down, goes down. 태양이 내려올 때니까 태양이 질 때를 말하는 거야. As the sun goes down. As에 밑줄 긋고 적어 놓으세요. As 뭐뭐 할 때라는 뜻이야. 태양이 질 때, 태양이 내려올 때는요,
they can enjoy
they can enjoy. 그들은, 즉 손님들은 enjoy, 즐기다라는 뜻이야. enjoy, 즐길 수 있어. 뭐를? 당연히
amazing
놀라운 풍경이에요. Amazing. 밑줄 긋고 적어놓으세요. 놀라운이라는 뜻.